어? 이거 완전 플러그. 아차, 아자자, 아자자. 예, 특히 청수단, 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이렇게 야식꾸리한 옷을 입고 다니다니. 이 정도면 웅규사는 젠존제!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네 들어갑니다. 좋아! 이 게임 시작을 누르면은 미야비랑 의연 사부님 때처럼 엽빛나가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저희를 바로 마주하러 나오겠죠? 그쵸? 에이! 와카팍!
운규산의 엽빛나 부름을 받고 등장.
와우! 두 가지로 즐기는 엽빛나. 꼭! 물어가기 전에 이야! 가와이한 자오는 무료로 드립니다.
증명해드릴게요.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아니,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걸요.
짜오 캬! 아니 뭐야, 이거 왜 그거 안 해줘? 토끼 빵댕이 나온 이후에 그거 딱 그득차가지고 나오는 그 씬 있잖아. 그거 왜 안 해줘? 나 그거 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가와이한 자오를 뽑았습니다. 자, 자오를 먼저 꺼내놔. 아니 잠시만. <laughs> 아니 갭 차이 뭔데? 와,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캐릭터에. 어우 씨. 어이 짱 느려. 야, 아까 바닥 해봐. 그래, 이 속도가 이게 정상이란 말이야. 바닥도 그냥 평범한 속도일 텐데. 아니, 자오 속도가 걔 말 안 되게 느리네, 그냥. 근데 끼워니까 봐주죠, 그냥. 그리고 우리는, 예, 엽빛나이 일기장 앞에서 으흐흐흐흐. 또 새로운 일기장은 또 메인 스토리 시즌2 2장을 봐야지 일기장에 새로운 내용이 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야, 이제 보니까 엽빛나 이 얼굴 왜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 여기 찐빠한 이 얼굴이 더빙 마냥 이 위치가 좀 안 맞는 듯. 얼굴이 좀 그러네. 근데 이거 또 뭐야 이거? 이거 지르면 이만큼 준다는 거? 오케이, 확인. 이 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더라고요. 이번에 S급 무료로 주는 거, 그 한정 캐릭터들도 있던데, 그 진짜 무료로 주는 거냐? 예, 15,000원이 얼마 정도지? 15만원인가? 네, 그 정도쯤 지르면은 이렇게 이만큼 준다는 거지. 이게 공짜로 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약간 보너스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 현금을 질렀는데 사은품으로 이 뭐 제인도를 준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근데 여기 있는 애들 다 있어가지고 딱히 지를 생각은 없는 이것 때문에.
출격 준비. 너 내가 연구해주길 바라.
뭐 지르는 김에 없으신 분들 뭐 버니스나 제인도 정도?
너
제인도는 뭐 성능이 나쁘지가 않고 버니스는 이번에 버프 먹으니까 뽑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 버프 먹고 온 거잖아. 근데 청이 넌 뭐니? 넌 버프도 안 먹고, 하긴 너보단 주연이 우선이긴 하다.
물 한 모금만 마시게.
그래, 넌 아직 쓸만한 것 같아, 청이야. 근데 주연이가 좀 그래서 문제지. 아, 뽑기 전에 그래 저것도 해야지. 일미부터 한번 해봅시다. 그거 걷는 소리도 개귀엽다.
씨발. 주연장 오늘도 집 지키고 있어야 돼. 아자, 아자자, 아자자. 자, 일단 1mm 깨. 초코 팔레트, 이건 또 뭐야? 아, 이제 탭 누르면 뜨는 거야, 이게? 야, 그치, 이런 거 있었어야지. 아, 이거 다른 게임 했을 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좋았는데. 이제 생기니까 좀 기분 좋네. 야! 이제 다시 여기 왔으니까 뽑기 전에 사료부터! 늘 먹던 맛이구만. 뭐 빗나갔다고 더 주는 것도 아니고. 빗나갔다고 더 주는 거는 이벤트 창이 있겠지? 와우! 개이뻥. 뭐 없나? 아니, 뭐 1000개 정도 뭐 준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뭐 더 준다며. 근데 옆빛나 나와가지고. 아니야? 아니었나 보네. 아깝구만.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예이! 빛나! 그리고 우리 가와이안 짜오도 나왔어요. 어? 와, 이거 바로 왔다. 이거 공짜 바로 주네, 이거? 아, 오이시?
밤바다엔 또 다른 매력이 있어. 나랑 같이 보러 갈래?
야, 이게 수영복이었다고? 아니, 심지어 겨울, 아니, 예? 바로 착용해.
옷은 달라졌어도 타깃은 같아. 자, 출발하자.
야, 이게 수영복이었다고? 잠깐만. 이 새끼들 수영복 내는 거 개좋아하네?
타깃은 같아.
와, 근데, 아니, 나 이게 뭔 컨셉인가 궁금했는데, 진짜 이거 그거였구나. 수영복이었구나. 어? 이거 완전 플러그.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얘기해드린 적 있긴 한데, 이 겨울에 입는 수영복은 수영용이 아니거든요. 네. <laughs> 아, 이 뻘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진짜 뽑으러 가야지! 그치, 자오야? 바로 뽑으러 가보자, 이. 아, 옆빛나! 방구도 새로 나왔구만, 옆빛나 전용. 뽑기 제한은 대략 113개. 이 정도면은 확천까지 여차저차하면 잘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확천자는 보기 싫어, 옆빛나야. 그냥 반천장에 나와주렴. 나머지 그냥 네 무기 뽑아줄게. 가봅시다. 속성도 좀 새로운 거긴 한데 옆빛나가 의연히 에테르 쓴 거 마냥 얘도 그냥 물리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야, 피급 기간도 왜 이렇게 기냐? 37일? 그냥 6주 내내 한다는 거네? 야, 37일이면 바닥 3번 뽑는 기간보다 더 길어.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다 쓰기 전에 옆빛나가 나오길 바라며 처음 20뽑 슛! 여기서 안 나오긴 하거든요? 알고 있었어. 안 나오는 거, 이 자식들아. 나왔어요? 일단 나왔어요? 일단 나왔어요? 제발요? 나 저번 반악 선생님도 뭐 좀 빨리 나오긴 했지만 또 한번 안 거였거든요, 반악 선생님도? 아, 이번에 제가 옆빛나 팩도 나지 마라. 탕!
슛!
운규산의 제자 엽빛나 부름을 받고 왔어.
빛나야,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빛나야. 왔구나! 우리 마녀 와이프! 난 엽빛나 그렇게 이쁜지 몰랐거든? 아, 근데 스토리 보니까, 아니, 사람들이 저라면 하더라. 예, 특히, 청수단, 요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로 이렇게 야식꾸리한 옷을 입고 다니다니! 아이, 이 정도면 웅규사는, 예, 좀, 예. 못 참을 뻔. 하, 좋습니다. 뭐야, 내부 공유라는 것도 생겼네? 내가 친구가 생각보다 많이 없구나. 무기까지 한번 그럼 노려봐야지. 무기도 딱 지금 현재 반천장 가능하다. 가볼까? 빠르게? 자, 그럼 마지막 10법 가보자. S급 두 개요? 예? 예? 잠시만요. 씨, 뭐야 이게. 야, 이러면 자 여기 그냥 팩토리 나라. 여기 팩토리 난 다음에 자원무기까지 확정으로 보자 그냥. 자, 일단 처음 거. 야, 빛나! 자, 하나 더 있죠? 하나 더는 마지막 거죠. 마지막에 나오니까. 우와, 이게 진짜 픽돌이 뜨네. 근데 좋은데? 아니, 안, 좋은, 아니, 조, 저, 예, 예, 아니, 아니, 좋은, 아니, 조, 아니, 예, 저, 아니, 아니, 조, 같네. 아, 좋습니다. 이대로 자원무기 10법 try? 나쁘지 않은데? 근데 찐 마지막 영웅 긁어 모아서 10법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자원무기까지 뜨면 진짜 깔끔하다. 인정? 인정. 가자! 당도 50% 눈토끼 슛! 가비! 뭐 자원무기는 뭐 천천히 뽑아주던가 뭐 하면 되겠죠. 개카와이 하네 그냥. 누나 나도 밥 사줘. 응애. 이야. 아니 이거 씨 이거 진짜 완전 비치네 얘는. 시스루? 야, 진짜 너는. 아이고 여러분들 뭐 알고 계셨나요? 엽빛나 말시렌이래요. 말시렌. 나 몰랐어. 나 뭐지 그냥 좀 큰 대형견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말이더라고. 얘가 말이래. 말이래. 난 말이 좋을지도. 난 말이야. 아, 뽑았으니까 그래 체험하게 해봐야지. 오케이. 우와, 아이, 뭐야, 왜 이렇게 화려해, 스킬. 오, 여기서 강공을 해가지고 비춰진 그림자 시전.
생각의 검.
오! 우와! 하얀 맛!
하늘을 가르리.
여기서 궁극기.
악의 대리, 이 뜻은 하늘에 닿을지어다.
와우.
성령의 힘으로 구천을 가르리.
와우.
내 뜻대로 바람을 타 구천을 가른다.
와. 아, 근데 이 미야비가 슴슴한 맛 쓰다가 이 옆빛 한번 맛보니 이 침이 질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돌파해주고 싶어. 이번엔 자오. 허리발 게이지 다 찼을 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허리 폭발. 오, 자오와 알타르 장막 중 강한 특수 스킬을 시전. 아, 이런 식으로. 얘 방어력이, 얘 방어키라고 하더니 막 그냥 지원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데 스킬은?
새로운 적이 나타났.
잠깐만, 이거 바뀐 11호야? 아까 모션 보니까 좀 바뀐 것 같은데 궁극기.
이 일격. 이 일격에 담긴 위력을 느껴보시죠.
약해 빠졌네.
아니 모션 바뀌었어. 바뀐 거 확실해. 바뀌었네. AS 확실하게 됐구만. Good! 잠깐만, 그럼 그레이스도 한번 보자. 아니, 그레이스 체험하게 한번 해볼까? 나 그레이스가 완전 웃음벨이던데? <clears throat>
열이 있으면 빛을 낼 수 있지.
봅시다 한번.
전기 조심해.
<laughs> 아이, 개웃기네 이거.
진짜 터져버릴 만큼 귀여운걸?
가자 이
운동 에너지가 과부하됐어.
일단 저 모션 보려고 그레이스 한번 연습 들어가 봤습니다. 아이, 개웃기네 그냥. 다른 캐릭터들 영호엠비도 다시 버프해줬다고 하고 버니스도 버프해줬고 11호도 버프해줬다고 하네요. 뭐 엘렌조도 근데 한 번 더 버프해줬다고 하더니만 그건 없네? 내가 없어서 그런가? 좋아요 좋아요 옆에 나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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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루가 좋아요. 아, 스킨? 아, 그래, 스킨도 나오긴 했죠.
네 곁에 있으면 항상 마음이 놓여.
이게 전에 있던 이벤트에서 이 스킨을 한번 보여주긴 했죠.
<laughs> 도우러 왔어.
아니, 이게 스킨 버전이 이쁘긴 하거든요? 근데 이 엽빛나의 매력 포인트는 일단 문신도 잘 안 보이고, 무엇보다 이 가장 큰 중요한 거, 시스루가 아니다. 이거 그냥 끈이야. 심지어 가운데도 묶어놨네. 오히려 스킨을 사면 너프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귀여우니까 나중에 사줘야겠다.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꼭 말해줘야 해.
알았어요, 빛나 누나. 아이, 사줘! 표독 빛나 짧아서 그런가 이제 약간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 보면은 그 짤밖에 안 떠오르네 그냥. 그 스킨은 뭐, 오늘은 좀 그냥 고민해볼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은 안 사줄 듯? 아니, 난 이 옷이 오히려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아니 뭐 일상복 좋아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사실 수도 있지만 난 지금 빛나가 너무 좋은데? 이게 더 야해. 자, 그럼 엽빛나도 뽑았으니까 난 빨리 엽빛나라 두근두근 데이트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엽빛나! 옆형구 아리가또요!